어떻습니까? 여기 세력포착 가격에서 아래에서 매수하고 나니까 바로 땡겨버리죠, 이거. 그죠? 여기 우리가 여기 오천오백구십 원 요 조금 아래에서 매수하고 나니까 바로 땡겨버리죠, 그죠? 이것들 근데 수익도 안 줄 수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아침에 아이텍 반도체 딱 매수했는데 이제 여기 사용법이 이렇게 됩니다. 여기 보세요. 아이텍 반도체가 여기 올라와 있죠. 여기 있죠. 아홉 시 칠 분에 우리한테 세력이 포착됐다 그랬죠. 그러니까 봐요. 세력 포착되고 우리한테 음봉 딱 주더만 우리가 여기서 매수 좀 해보고 나니까 바로 땡겨버리죠. 이 주식이 이 세력 포착이 딱 되고 나면 기다리고 있으란 말이에요. 음봉 내려올, 내려올 때까지. 내려오고 나니까 어때요? 여기서 지금 바로 체결 딱 시켜주자. 그리고 나서 아이텍 반도체가 지금 이렇게 빨간 글씨로 나와 있죠. 빨간 글씨로 나와 있다는 거는 뭡니까? 주식은 상승하겠다는 겁니다. 십 퍼센트 올라와도 여기 십 퍼센트 떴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매수하면 먹을 수 있다는 게 중요하죠. 음, 앞으로 더 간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세력포착 앞 아래에서 샀으니까 어, 든든하잖아요. 지들이 여기서, 어, 여기서도 십사 일날 여기서도 세력이 포착된 가격인데 요 그냥 하나 둘 두 번 살짝 죽여놨단 말이에요. 죽여놨다가 지금 여기 예, 올려놨는데 죽일 이유가 없겠죠. 그 만약에 지금 오천삼백구십 원 여기 내려왔다 그러면 우리한테 예, 완전 개발리듯이 개발리는 거예요. 그 우리는 뭐 합니까? 여기서 그냥 추가 매수 그냥 해버리면 끝나죠. 내려오기면 내려오란 말이에요. 오삼구공에. 그러면 우린 바로 매수, 추가 매수 해버리지 이거. 그러면 더 크게 먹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늘 지금 일 등 종목이 뉴로, 어, 홈캐스트인데요. 홈캐스트가 지금 십칠 퍼센트 뜨고 있습니다. 홈캐스, 홈캐가 십칠 퍼센트 뜨고 있는데 이 홈캐스트, 어, 매수하시고 계신 분들, 어, 지금, 어, 대응 잘 하세요. 예. <laughs> 자, 아이텍 반도체 세 번째입니다. 어, 쫙 땡기버리죠. 어, 어떻습니까, 여러분? 짜릿합니까? 오늘 짜릿합니까? 어때요? 아이텍 반도체. 여기 금방 음봉에서 불과 몇 분 사이죠. 어? 바로 사 퍼센트 먹어버리잖아요. 여기 불과 이 일, 이 분 사이에 지금 봐요. 우린 정확하게 딱 집어내버리잖아요. 뜨는 주식. 느낌 오죠? 그죠? 이게 세력 포착입니다. 세력 포착되고 음봉 준다. 그럼 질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쫙 당겨 올라가죠.
짜릿하죠? 오삼구공이 내려오면 더 좋죠. 오삼구공이 내려왔다 그러면 우리는 뭐 그냥 더 질러 뿌리는 거지 뭐. 우리한테 들켰잖아요, 세력들이. 느낌 오죠, 그죠? 짜릿하죠? 이게 세력포착 매매법입니다. 오늘 세력포착 체험판 신청하신 분들, 체험하신 분들 어, 확실히 느끼집니까? 저기 그 우리 쭈니네님 프로그램 이렇게 잘 뜨고 있습니까? 이렇게 잘 뜨고 있나요? 아이텍 반도체 지금 여러분들 딱 이 등으로 올라와 있는 거 보입니까? 어, 딱 이 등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오늘 이 등으로 올라, 일 등이 지금 홈캐, 홈캐스터, 일 등이 홈캐스터, 이 등이 아이텍 반도체입니다. 그러니까 주식이 안 갈 수밖에, 안 갈 수 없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잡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사 퍼센트 먹었다. 아, 단기로 하실 분들은 사 퍼센트 같으면 나는 족합니다. 그러시는 분들은 매도하시면 돼요. 여기 전고점이 어디냐면 분봉상 전고점이 여기 상한가 자리였거든요. 여기 오천팔백사십 원짜리. 그러면 오천팔백사십 원에서 나는 매도해 먹으랍니다. 그러신 분들은 매도해 먹어도 돼요. 아, 그런데 나는 시간도 있고요. 돈도 좀 있고요. 어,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 급등 좀 더 먹어, 먹어봅시다 하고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아이텍 반도체가 여기서 무너지면, 여기서 이 등이잖아요. 이 등에서 지금 이 오 퍼센트 떴잖아요. 십삼 퍼센트 떴죠. 그죠? 근데 아이텍 반도체가 이게 여기 밑으로 내려온다. 삼 등으로 밀리면 그때 팔아버리면 돼요. 사용법이 그런 거예요. 어, 쭈니네님 너무 좋아요? 사용해보니까 너무 좋습니까? 어, 쭈니네님 육 퍼센트 떴습니다. 어, 자, 우리 그 쭈니네님, 예, 너무 좋네요 했는데, 예, 프로그램, 예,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 이렇게 세력포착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단기 매매해도 돼요. 단타 치실 분들은 나는 오 퍼센트 먹었으면 좋습니다. 나는 오 퍼센트라도 어, 당상입니다. 그러시는 분들은요, 오 퍼센트 먹고 팔면 돼요. 아니, 아침에 금방 해가지고 십 분 만에 오 퍼센트 먹었는데 뭐 그거만큼 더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자, 아이텍 반도체가 지금 뒤로 밀렸죠. 아까 이 등에서 지금 삼 등으로 밀렸죠.
사 등으로 지금 밀렸죠. 그러면 이제 아, 오 퍼센트에서는 이제 팔아먹어야 되겠다. 그럼 절반 팔아버리는 거예요. 절반 팔고 또 대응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저도 여기 여러분들이 이, 이, 요, 요 자리에서 오천팔백 원에서 오천팔백삼십 원이 무너지면 이거는 이제, 예, 또 안 되니까 아, 절반 팔란다. 이런 마음을 딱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죠? 절반 파는 거. 어때요? 정확하죠? 이 매도하는 것도 정확하죠? 봐요. 아이텍 반도체가 여기 일 위로 밀려버렸단 말이야. 아까 여기 이, 이 번에 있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 번에 있었는데 밀려가지고 엘엔에프, 아이텍 반도체 이렇게 세 번째로 밀려, 네 번째로 밀려버렸죠. 그러니 봐요, 이거. 주가가 아까 육 퍼센트 뜨다가 삼 퍼센트 떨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프로그램에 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그리고 봐봐요. 아까 여러분들한테 엘엔에프 이거 사면 먹는다 그랬죠. 봐요. 바로 수익 나버렸잖아요. 아까 이게 파란색이었죠. 파란색이었다가 어, 다시 빨간색으로 바뀐 건 뭐예요? 수익이 났다는 겁니다. 그 지금 삼 등으로 올라와서니까 이건 주식 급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엘엔에프도. 자, 세력포착 프로그램 사용법 이제 짠하게 느낌이 오실 겁니다. 또, 어, 그 직장인들 또는, 어, 자기 일을 가지고 있는 분들 이렇게 모바일로 핸드폰으로, 어, 보고 바로 매매할 수 있으니까, 어, 아마, 어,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할 겁니다. 질문 있으면 또 질문해 주세요.